남녀 사이의 차이를 이야기할 때 생물학적 본성을 무시하는 오류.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물학적 본성과 사회적 규범을 다루는 논쟁에서 자주 나타나는 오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오류는 생물학적 차이를 무조건 사회적 규범으로만 해석하려 할 때 발생합니다. 문제 상황, 대화의 시작. A. 남자와 여자가 화장실을 나누는 것은 생물학적 차이에 기반한 것이다. B. 그건 사회적 규범 때문이지. 생물학적인 이유는 없어. A. 하지만 남녀 스포츠를 나눈 것도 생물학적 차이에 기반한 거잖아. 여성들을 위해 배려한 거라고. B. 아니, 그것도 다 사회적 규범이 만들어낸 거야. 발생한 오류들. 이 대화에서 B는 생물학적 본성을 완전히 무시하고 모든 차이를 사회적 규범의 산물로 단정합니다. 이러한 주장에는 다음과 같은 논리적 오류가 숨어 있습니다. 1. 지나친 일반화의 오류, Overgeneralization. 정의. 하나의 관점을 모든 사례에 무조건적으로 적용하는 오류입니다. D. 거짓 이분법의 오류, False dichotomy. B는 남녀 화장실이나 스포츠의 구분이 생물학적 차이가 아닌 사회적 규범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화장실과 스포츠는 실제로 생물학적 차이에 기반해 설계된 것이며, 이를 무조건 사회적 규범으로 해석하는 것은 지나친 일반화입니다. 정의. 두 가지 선택지만 존재한다고 가정하며 다른 가능성을 배제하는 오류입니다. 분석. B는 모든 구분은 사회적 규범 때문이다 라는 이분법적 관점을 취합니다. 그러나 생물학적 본성과 사회적 규범은 서로 배타적이지 않으며 많은 경우 두 요인이 함께 작용합니다. Sense. 개인적 회의에 의한 논증, Argument from personal incredulity. 정의. 나는 이해할 수 없으니 틀렸다 는 식으로 논리를 전개하는 오류입니다. B는 이게 왜 생물학적인 이유야? 나는 사회적 규범으로밖에 안 보인다고 말하며 자신의 이해 부족을 근거로 생물학적 본성을 부정합니다. 이는 충분한 연구와 이해 없이 단정을 내린 사례입니다. 4. 의도적 무지, willful ignorance. 정의. 상대방의 근거와 이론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무시하며 논의를 회피하는 오류입니다. 분석. 왜 이런 오류가 문제일까?
진화 심리학에서 생물학적 본성에 따른 성 역할을 제시할 때 B는 이를 무식하다며 이러한 오류는 생산적 대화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학문적 다양성과 상호 이해를 저해합니다. 생물학적 본성과 사회적 규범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무조건적으로 배제하면 주제를 편협하게 바라보게 되고 상대의 관점을 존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교훈, 생물학적 본성과 사회적 규범의 균형 이해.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 생물학적 본성과 사회적 규범은 서로 배타적이지 않으며 둘 다 다양한 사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의 관점 존중, 상대의 주장을 무조건 배척하지 말고 충분히 검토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과학적 근거를 중시, 주장을 뒷받침하는 자료와 연구를 존중하며 논의를 진행해야 합니다. 오늘의 교훈. 논쟁에서 단일 관점만 고집하지 말고 다양한 요인을 검토하며 열린 자세로 대화하세요. 균형 잡힌 접근이 더 나은 이해를 만들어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논리적 사고를 함께 배워보세요.